안녕하세요. 미쓰박이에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마라떡볶이 준비했습니다. 벌떡에서 마라떡볶이 시켰고요. 이거는 계란찜이에요. 계란찜 같이 먹을게요. 오늘 음료는 가치원 주식쿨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네, 오늘은 마라떡볶이 먹어봤는데요. 어, 생각보다 떡볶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 되게 색다른 떡볶이를 먹고 싶을 때는 마라떡볶이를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너무 잘 먹었고요. 전 다음번에 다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또 만나요. 안녕.